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오랜만입니다.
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 아이고, 먼 길 오셨네.
네네네. 그 롤방충망이 이쪽에다 설치를 원하시는 걸까요?
예, 여기 쪽에다가 하려고.
아, 이쪽에다가.
그때 계속 보셨죠?
제가 그때 영상을 따로 못 찍었지만 똑같이 이제 블랙으로 망이랑 해가지고 촘촘망으로 해서 준비를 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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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은 여기다가 제가 바로 설치를 해서 비 내리지만은 빨리 설치를 한 다음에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이제 빠른 시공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이게 이렇게 되는 건가요?
네네.
이렇게 되는 건가요?
옆으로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그럼 시작해볼게요.
네.
자, 이제 작업 시작! 포장지를 뜯어내고 조립하기 쉽게 정리부터 해줍니다. 이 얇은 게 하단바, 이거는 넓으니까 상단바. 그리고 피스로 결합을 해주면 상단바는 완성! 아! 빼먹은 게 있었다! 다시 분해를 하고 이게 첫 번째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. 붕대 방충망을 조립할 때 제일 첫 번째로 이렇게 밑에가 빠지지 않도록 고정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하단바도 마저 조립을 하게 되면은 완성이 되었는데요. 첫 번째로 잠금장치와 잘 열리고 잘 닫히는지 확인 작업이 들어간 다음에